네, 아직도 한낮에는 30도가 넘는 기온이 이제 오락가락하고 있지만 또 최근에는 이 30도 후반까지 우리가 정말 너무 더운 여름을 경험해서일까요? 아, 이제 조금 시원해졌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 늦여름입니다. 이제 슬슬 가을 준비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부동산 업계에서는 또 이 가을 시즌이 많은 분들이 투자하고 또 이사하는 시즌이라 움직임이 좀 많은 시즌입니다. 남들보다 조금 더 빠르게 한 걸음 먼저 투자해 보실 수 있도록 저희가 도움드리고 있어요. 그런 도움 주실 전문가 오늘도 함께 하셨거든요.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주식회사 차원부동산투자연구소의 차윤원 대표 나오셨어요. 대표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올여름 덥죠? 제가 여러분을 열심히 시원하게 해드렸는데 우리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시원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또 25년의 하반기, 내년 그리고 재개발, 내 집 마련 많이 궁금하시죠? 지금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동산 투자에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아마 정말 재개발 투자에 최근에는 많이들 공부도 하시고 또 정보도 찾아보고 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 아파트 투자보다는 이 재개발 투자 너무나 범위가 넓다 보니 어렵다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 함께 하실 수 있도록 무료 상담 전화 열어두고 있습니다. 서울 지역번호 02-2638-3970번 함께 하실 수 있고요. 유료 100원의 상담 문자 샵 3989번도 열어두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의 고민 이 시간 통해서 해결해드리기에 앞서서 먼저 꼭꼭 박사의 명강의 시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정말 노후에까지 부동산 투자 그리고 정말 이 아파트 하나에 대한 희망은 놓지 말아야 한다라는 의미로 실버타운과 이 아파트를 비교해 주시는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또 좋은 반응을 보여주셨습니다. 그와 관련된 두 번째 이야기를 오늘 또 꼭꼭 박사의 명강의 시간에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로 전해주시죠, 대표님.
네, 지난주에 노후 대책을 하기 위해서 실버타운 이런 부분을 가는데 이분들에 대해서 지금 현재 우리가 잘해줘야 되고 앞으로 이렇게 노후가 100세 시대니까 신경 써줘야 되는데 그걸 악용해서 돈을 벌겠다고 한 실버타운들이 많아가지고 실버타운의 문제점을 좀 지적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많은 분들이 좀 신선했다. 그동안 맨날 그 돈 버는 얘기만 하다가 그래도 노후 대책 얘기하는 거 했다 그러면서 거꾸로 좋다라는 의견 하시는 분들 있는데 거꾸로 그런 대책이 그런 아파트가 서울에 어디 있느냐 나보고 또 좀 뭐랄까 의문시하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지난주에는 열심히 여러 군데 찾아봤는데 그중에 대표적으로 요즘 하면은 강남 가격을 먼저 알면은 나머지 또 마용성이나 강북 지역 또 가격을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죠?
우리가 노후라는 것은 이제 우리가 어떻게 보면 더 이사 다니기 힘들고 한 번 사면 계속 살면서 좀 편하게, 나도 편하지만 자식들도 편히 오가게 하고 신경 안 쓰이게 하는 그런 거고, 우리 자녀들한테 바랄 거 있어요. 맨날 잘 되길 바라지만 잘 되고 있더라도 나한테 찾아오지 않고 연락도 없으면 섭섭하죠. 그래서 우리 효도가 요즘은 뭐 다른 거 없어요. 한 달에 일주일에 뭐 이렇게 전화 한번 해드리는 거 하고, 또 가끔 며느리 또 손주 데리고 한 달에 한두 번이라도 좀 자주 와주는 게 효도죠. 우리는 그거밖에 바랄 필요가 없는 이제 세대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러한 그 부분들을 오늘은 좀 보충 설명하고 그런 지역에 아파트가 있더라. 그래서 한번 관심을 가져봤으면 좋겠고, 정말로 제가 실버타운이 잘못되길 바라는 게 아니라 이러한 부분도 있으니까 실버타운 운영하시는 분들 정말 비영리로 봉사하는 마음으로 우리 정말 열심히 살아오신 분들 잘 모시고 공경하는 마음으로 삼시세끼 잘 주시고 편하게 해달라는 그러한 경고이기도 하니까 같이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실버타운보다 더 좋은 아파트 추천. 그것도 이번에 조사를 해보니까 강남에 있었어요. 강남은 강남 3구인데요. 오늘 보니까 괜찮은 지역이어서 강남 3구에 한번 봤다. 그래서 지금 현재 요 추천드리는 아파트는 실버타운보다 더 낫다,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무슨 뭐 투자의 목적으로 막 하지 말고 우리 어르신들 모을 때 모실 때 돈보다도 정말 편하게 사시면서 좀 안락한 노후를 가져갈 수 있도록 해주는 거고, 기왕이면 우리가 또 상속이 더 놓고 갈 때 이렇게 좀 돈이 좀 됐으면 좋겠다. 자녀분들, 손주분들 돈 되는 그런 아파트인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두 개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실버타운과 제가 추천드리는 아파트. 요건 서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나중에 처분도 못하는 그런 지역에 두면은 저 욕먹고요. 자녀분들 되게 힘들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고요. 실버타운을 이렇게 두 개를 비교해 볼게요. 실버타운을 조사해 보니까 주로 서울도 좀 있었어요. 서울에 아주 고가들 많았고요. 뭐 8억, 9억도 넣고 월 관리비, 뭐 보증금 뭐 8, 9억에다가 관리비가 250 이것도 없어요. 거의 뭐 3, 400이 다 넘어가더라고요. 그래서 고관리비니까 일반 우리 서민들이 가기에는 이 실버타운이 너무 멀더라. 그리고 좀 싼데 서울이 아닌 지역 갔더니 가격은 뭐 1억에서 200부터 뭐 300, 200부터 150부터 200까지도 있고 하고 하는데 관리비 엉망. 그리고 정말 내가 우리 자녀분들이 찾아가기도 민망한 그런 지역, 그 다음에 거기에서 나와가지고 실버타운 벗어나면 주변에 삭막해가지고 오고 갈 데도 없는 그 자기 혼자서는 어디 나오기도 힘든 그런 지역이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리 우리가 나이를 먹더라도요, 산속에서 사는 건 잠시고요, 조용하고 한적한 사는 건 잠시예요. 그래 우리는 항상 떠드는 아이들이 떠들고 또 나름대로 이렇게 활동적인 분위기로 해서 내 눈으로 삶에 대한 욕구를 느끼고 즐거운 것만으로 내가 건강해지는 거거든요. 그게 아니라 한다면 외로운 인생을 맞춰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산 이유가 산속에 처박혀 있는 그런 실버타운에 사는 거, 이거는 아닌 것 같다. 그래서 우리가 어느 정도 활동하는 동안에는 우리가 백발이 되더라도 좀 더 밤에 아름다운 야경도 있고 사람들이 오고 가는 소리도 듣고 같이 좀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에 생활하는 게 낫겠다. 그래서 이 저가의 관리비들은요, 이건 좀 저는 추천을 안 드리고 싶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제가 추천드리는 아파트는 서울에서 역세권에 있는 아파트들, 그리고 아무래도 단지 규모가 크고 학군이 좋으면 되게 비싼데 비록 소규모이지만 주변에 뭐 학군도 좀 괜찮고 이런 지역들도 저가에 많이 있고, 그래서 막 너무 낡은 거 아니야? 그랬더니 정말 깨끗하고 지은 지도 얼마 안 되고 이런 부분들, 또 거래, 토지거래 허가에 묶여가지고 거래가 안 돼서 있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실버타운을 준비하시는 분들 이런 데 가서 실상을 좀 아시고 오히려 이렇게 역세권에 있는 내 자금으로 쓸 수 있는 사용할 수도 있는 그런 아파트가 많이 있더라. 항상 우리가 나이를 먹으면 가장 중요한 게 뭐죠? 지하철, 병원, 먹고 쓰는 거. 요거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지하철, 이동을 중요시하는 지하철. 우리 이제 나이 한 80 넘어가면 다 면허증 반납하고 나면 다닐 수 있는 게 뭐죠? 뭐 버스, 택시, 그리고 지하철인데 지하철만큼 또 편한 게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하철이고요. 대부분 실버타운들은 대부분 비역세권에 있더라. 역세권에 있는 것들은 너무 고가여서 들어가는 게 정말 돈 좀 많은들, 뭐 중산층, 뭐 부자들 아니면 가기가 힘들더라. 그래서 대부분 실버타운들은 너무 역세권 아닌 그런 고가가 아닌 지역에 주로 존재하더라. 그리고 지금 제가 추천하는 것들은 대부분 다 역세권, 역세권 하면 500m잖아요. 500m도 멉니다. 어르신들은 역세권 200m 이내, 이런 200m 이내에도 많이 있더라. 그리고 우리가 아프면 가장 중요한 게 우리가 아플 때 바로 가는 거잖아요. 응급조치할 수 있고. 그래서 병원은 실버타운들 좋고 잘 나가는 데는 자체 의료시설이 있다고 하는데 대부분 이 자체 의료시설이 없더라. 있는 거 광고하고 다르더라. 간호사조차도 없더라. 그래서 거기에 있는 이 관리하는 사람들이 비전문가가 그냥 알바하고 앉아서 가지고 있는 경우도 많거든요. 물론 아닌 데도 있지만, 그래서 어떤 의료시설이 생각보다 좀 열악했다 이렇게 보시는 반면에 이 서울 같은 경우는 온 데가 병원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의료보험 다 되고 우리나라만큼 의료보험 잘 되는 데 없잖아요. 굳이 이런 필요 없고 진짜 전문의가 있는 이런 병원 가가지고 진단받으면 정확하게 나오고 정확하게 고치니까 빨리 처리할 수가 있는데, 대부분 이 의료시설 있는 분들은 사실 뭐 전문가도 아닌 것 같고요. 전문의는 아닌 것 같고 일반 뭐 좀 의사들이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고, 전문 병원이 있는 그런 전문의들이 많이 있는 서울이 서울 도처에 너무 많이 있고, 종합병원 안 가더라도 일반 개인 의원들 가더라도 대부분 전문의 하시다가 병원을 개원하신 분들도 많아서 하여간에 별이 많으니까 병원 걱정은 안 해도 되겠더라 이런 생각이 들고요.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게 식사 문제죠. 삼시세끼 잘 먹는 것만 우리 건강하고 행복합니다. 그래서 식사 문제를 봤더니 대부분 가격 대비 부실하더라. 이게 물가가 올라서 그런 건지 인건비가 올라서 그런지 운영조차 안 하는 데도 있고요. 대부분 가격 대비 좀 부실합니다. 옛날에는 뭐 가서 자랑했죠. 뭐, 아, 우리 일요일 가면 자식들 와도 밥 다 먹일 수 있게끔. 이거 꿈이에요. 정말 부자 동네에 있는 부자 실버타운 외에는 그거 현실과 좀 다릅니다. 그래서 밥 먹는 것들 부실하고, 그 다음에 이거 운영은 대부분 하고 있는데 운영조차도 안 해가지고 자기 그 실버타운 들어가서 자기가 밥해 먹고 그 다음에 뭐 햇밥 먹고 하는 경우도 많이 있더라. 그래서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식사 문제가 가장 중요한데, 추천 아파트의 흠이라고 하면은 본인이 직접 해결해야 된다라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런데 생각해 보니까 이런 데는 이런 실버타운 같은 경우에는 너무 멀어서 이게 지금 현재 배달 그런 분도 안 돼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가 지금 이 코로나를 거치면서 이 배달 문화가 잘 돼 있어 가지고요. 제가 봤을 때는 배달 시켜 먹어도 제가 봤을 때는 이런 데 뭐 7,000원, 8,000원이라고 하면 여기에 뭐 5,000원, 7,000원 뭐 이렇게 해가지고 배달해서 10,000원짜리 시켜 먹는 게 더 낫지 않겠느냐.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웬만하면 좀 더 건강할 때 본인이 좀 해결하는 것도 괜찮고, 정 해결 못할 경우에는 배달, 우리 배가 고프면 자녀분들한테 나 배고파 하면 정기적으로 자녀분들이 배달시켜 줄 수 있는 것만으로도 효를 신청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배달이 있기 때문에 자녀들과 긴밀한 부모와 실버타운에 들어가 실버가 되신 어르신들과 긴밀한 대화가 되면 적어도 자녀가 뭐 1년 내내 밥이라도 배달시켜주는 것만으로도 고맙지 않겠느냐. 근데 나는 자녀도 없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배달하는 데다가 전화 잘 하거나 아파트 관리하시는 분들한테 부탁을 해서 배달 정도만 주기적으로 해줘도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 괜찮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보통 보면 별로 큰 거 아닌 것처럼 매우 중요한 게 있어요. 자녀분들의 방문이에요. 자녀분들이 늘 어르신들 혼자 실버타운 살고 계시면 일상이 바쁘고 먹고 살기 바쁘니까 못 가잖아요. 그래서 시간 막 내서 자주 가고 싶지만 못 가요. 이 현실이 우리를 불효자를 만들고 있는데 이렇게 실버타운 같은 경우에는 마음 먹고 가야 돼요. 그래서 대부분 가는데 용이하지가 않습니다. 퇴근하고 가려면 퇴근길 막히고 그러다 보면 올라올 때 피곤하고 그러다 보면 못 가거든요. 그런데 이 서울은요 매우 용이하다가 퇴근길에 아버님 잘 가셨어요? 어머님 잘 계셨어요? 하면서 들러서도 갈 수 있는 그러한 용어의 분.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효자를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어르신들이요. 서울 가까이 서울 내 역세권에 살면은요 그냥 효자 저절로 됩니다. 이것도 화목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자녀 방문이 매우 용이하다. 그리고 자산가치 이거 참 이거 사람이 뭔가 남기는 것도 엄청 중요하잖아요. 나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것보다 우리는 죽기 전까지 마지막까지 자녀들을 위해서 손주들을 위해서 뭔가 남기고 싶은데 이 실버타운들이 거래 거의 없어요. 이거 성공 사례가 많아야 뭐 어떻게든 좋다 좋다 뭐 회원권처럼이라도 하겠지만 이거 다 망가져가지고 거의 없고요. 자산 가치 상실. 팔려고 해도 팔 수도 없고 싸게 팔 수도 없는 이상한 현실. 그래서 맨날 뭐 원래 광고대로 해줬네 안 했는데 자산 가치가 아니라 소송만 많이 들어가지고 소송 가치만 <laughs> 늘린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제가 봤을 땐 좀 어려운 것 같고 오히려 내가 서울의 역세권, 서울 안에 역세권 아파트는 일단 안정성, 가격은 내리진 않잖아요. 왜냐하면 뭐 공사비, 인건비 계속 늘는데 잠깐 이렇게 출렁할 수 있지만 일단 가격은 떨어지지 않는 안정성이 있고 오히려 가격 상승성이 더 있는 지역에 많이 있더라. 그래서 가격 상승성이 있고요. 실버타운 가시는 분들이 이제 우리가 노령인구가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이런 가치 있는 꼭 대규모 아파트 자녀 키우고 학군 있는 그런 데 안 찾아가더라도 실버타운 이런 데가 상승성만 받쳐준다고 하면은요 어르신 이쪽으로 몰려나옵니다. 이것도 지금은 막 아파트 팽창기이기 때문에 아파트 아파트 하지만요 이제 노령연구가 많아지기 때문에 이제는 추천 노인을 위한 추천 아파트 시대가 열릴 거다. 그리고 그게 싸고 합리적이고 그리고 무언가 이렇게 실버타운처럼 포장되지 않은 담백한 가격으로 공급되면서 노인 커뮤니티만 어떻게 형성되는 것만 좀 발전한다면 앞으로 우리 어르신들을 위한 그러한 실버 세대들을 위한 아파트들이 역세권에 작은 소규모로 많이 배치될 거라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생각할지 모르겠어요. 저는 그래서 지금 현재 그 많은 분들 맨날 오피스텔 짓고 뭐 월세 나오고 이런 거 하지 말고 어르신들을 모시면서 공경할 수 있는 그런 아파트, 저가의 아파트들이 나와주는 것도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대부분 서울의 아파트 하면 뭐 20평대 강남 하면 뭐 25억, 30억 하잖아요. 그런데 6, 7억이면 살 수 있다라는 걸 참 난 이번에 조사하면서 놀라웠습니다. 그래서 그런 데가 어디 있냐고 설명해 드리면 되잖아요. 그래서 일단 중요한 거, 내가 이제 완전 이제 실버타운 살다가 질렸어. 그러면 나도 나와서 팔고 나와가지고 다른 데 내 아들 집에 가거나 내가 원하는 살고 싶은데 이 실버타운 들어가면은요 못 나와요. 환금성이 없어요. 살 사람이 없어요. 그냥 버리고 나와야 되는데 아까워서 살아야 되잖아요. 또 돈 내가 보증금 넣은 거 빼서 나와야 되는데 못 빼서 나와요. 그러면 보증금도 없으니까 어디 이사 갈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한 번 들어가면 잘 나올 수가 없더라. 그래서 환금성이 없다. 그래서 그런데 여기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내가 언제든지 팔려면 전세라도 놓고 나가고, 그리고 또 팔려면 손님이 있으니까 다 고객한테 팔고 나오고, 아니면 내가 이제 나 너무 힘들어가지고 나 실버타운 못 살아, 나 요양원 들어갈 거야. 그러면 월세가 나와주잖아요. 월세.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이 강남이나 서울은요 웬만한 거 20평에서 뭐 월세 전세 막 4, 5억에 월세 보증금 뭐 2억에 150, 200 이런 거 그냥 나오거든요. 연금보다 낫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매우 중요하다. 들어갈 때는 내 마음대로 쉽게 들어가는데 못 나오면 이거 지옥 같은 거잖아요. 여기는 무조건 나오기가 쉽다. 그리고 사람들이 어디 산다고 하면 어디 막 한 군데만 죽을 때까지 살아야 돼 이러면 뭔가 갑갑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자유롭게 나 언제든지 갈 수 있을 거야. 그러면 어디 막 내가 좋은 돈 편안하잖아요, 마음이. 그런 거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실버타운의 문제점이 이 편의시설인데, 처음에 광고 나갈 때는 있다가 너무 좋다가 막상에 가가지고 처음에는 있어요. 광고 빨리 할 때는. 그런데 어느 날 운영사가 없어져요. 그리고 질이 나빠져요. 그러다가 나중에 보면 운영 자체가 안 하죠. 편의시설 없어요. 그래서 집에다가 그냥 가다 사다 놓은 거 그냥 그 찬찬 같은 데다 이런 거 다 먹을 게 거기 있는 거예요. 세팅돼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신선한 거, 과일 뭐 이런 거 먹기도 힘들고, 또 우리는 이제 어르신이 되면은 갑자기 시도 때도 먹고 싶잖아요. 시도 때도 먹고 싶을 때 없어. 그런데 서울은 그냥 조금만 나와서 걸으면은 그냥 운동 삼아 나와서 걸으면은 주변에 모든 게 다 있잖아요. 편의점만 가도 다 있고, 어디면 좀 지하철 뭐 대부분 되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요, 운동, 공원, 그 다음에 내가 어떤 운동 기구, 뭐 움직이는 거, 편의시설 뭐 이런 것들 있어야 돼요. 뭐 동사무소 한번 가더라도 없어요, 없어. 실버타운 대부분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거. 그 다음에 중요한 거 내가 잠깐 말씀드렸듯이 내가 이걸 참 안 살고 내가 이거 실버타운 안 살고 보증금 뭐 2억 3억 8억 있으니까 이거 잠시 나갔다가 나 어디 저 미국이라도 갔다 올래. 아니면 내 자식들한테 다 1년 살다 올 때 그럼 임대라도 놔야 되잖아요. 이거 임대가 불가야 불가. 그러면 내 돈이 썩자이 나요. 근데 이건 월세로 놔보세요. 나 갔다 올래. 월세 놓으면 1, 200, 2, 300 나온단 말이에요. 그리고 월세 가지고 많이 받고 또 전세로 놓으면은 자녀분들도 도와줄 수도 있거나 돈도 활용할 수 있고 이게 굉장히 좋은 부분인데 저는 이런 부분들인 것 같고요. 오늘의 추천 아파트 한번 찾아볼 거예요. 아파트 여러분들 시간만 내시면요. 갈 때, 저기 이거 찾을 때 되게 많아요. 많이 연락 주세요. 제가 찾아드릴게요. 오늘은 내가 하는 데 위치가 어디냐면요. 강남인데 강남이에요. 보니까 지하철 여기 보면 5호선 여기 보면 여러분 잘 아실지 모르겠지만 여기 보면 삼성의료원이 수서역 지나면 일원동 있죠. 일원동 여기 삼성의료원, 삼성서울병원 여기 있네요. 이거 3호선 타고 이렇게 하면 오금역이요. 오금역에서 내려면은 계룡역 있고요. 여기에 보면은 여기가 가락시장이 여기 있습니다. 헬로시티 가락시장. 그 다음에 여기 오금동, 그 다음에 거여 마천 뒤로 여기 있고요. 여기가 문전동이고요. 여기에서 보시면 계룡역 앞쪽으로 나오면 불과 막 70m나 걸어오면 되나? 여기 한 지하철 가락상하 재건축하고 있고요. 여기 가락상하 2차 리모델링 한다고 하고요. 래미안 파크 팰리스 아파트 앞쪽에 뭐 투썸 플레이스 있고 신한은행 있는데 여기 쭉 보시면 여기인데요. 오늘 찾아본 건 여기 신한은행 있는 요 자리 걸어서 이거 엎어지면 이 코 닿는 이런 자리고요. 여기 지하철 타고 이렇게 쭉 다니시면 너무 좋잖아요. 뭐 5호선 타고 쭉 가면은 종로, 광화문 도심까지 갈 수 있고요. 한정거장만 갈아타면은 강남 마음대로 갈 수 있고요. 그래서 여기가 또 이 초중고 이런 게 잘 돼 있어서 월세 놓으면 그냥 바로 나가죠. 이런 데고 뭐 주변에 보면은 아주 괜찮아요. 그래서 여기 요 아파트 입구니까 다 잘 돼 있어요. 보안 잘 돼 있고 서울은 일단 거리가 자체가 안전하잖아요. 두려움이 없잖아요. 시큐리티, 안전 이런 것들이 다 어떻게 보면 막 CCTV 이렇게 잘 돼 있어가지고 이런 지역인데 여기 코 아파지면 코다운데 가격대도 조사해봤어요. 오늘 추천할 지역은 일단 송파구 강남 3구 계룡역이었다라는 거 바로 앞에 코 닿는 거고 여기에서 100m도 안 되더라. 그리고 보니까 뭐 병원들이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게 소병원이라도 옆에 있어야 되고요.
그다음에 우리가 나이를 먹으면 한의원, 뭐 물리치료, 그런 정형외과, 우리가 뼈가 안 좋잖아요. 그래서 정형외과가 바로 있고요. 그다음에 우리 입맛도 좀 없잖아요. 그럼 이것저것 많이 있어야 되니까 뭐 반찬 가게가 잘 돼 있더라. 그다음에 은행 가까이 있고 약국도 바로 있더라. 우리 꼭 병원 못 가더라도 파스라도 좀 붙여야 되는데 그 처방전 안 받는 것들 이것도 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약국도 있고 가격대를 보니까는요. 20평형 아파트 크기, 아파트 20평형 이런 게 지금 현재 한 6억 초반, 6억 초반, 6억 한 4천, 3천. 그다음에 24평형, 우리가 보통 5구형이잖아. 5구형 24평형 아파트 기준으로 보니까 7억 초반. 그다음에 방 3개짜리 아이들도 놀러 올 수 있게끔 해가지고 하죠. 한 30평형 아파트 기준 이렇게 봤을 때는 한 8억 초반 이렇게 돼 있어요. 다른 데는 이거 뭐 강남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24평형이면은 평당 1억씩 되고 24억이잖아요. 그러면 3, 7, 20, 약 7억이니까 가격이 3분의 1 가격도 안 되거든요. 그래서 다만 이게 왜 싼가 싶었더니 토지거래 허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실버타운 들어가실 분들 직접 그냥 바로 들어가서 살 수 있으니까 뭐 나는 막 썩은 아파트인 줄 알고 가서 봤더니 눈으로 봤는데 뭐 3, 4년도 안 된 새 아파트였어요. 너무, 너무 좀 웃기죠. 근데 이것이 지금 현재 이런 게 있다라는 거 뭐냐, 강남이 이런 게 있다면 강북도 싼 거 있고 마용성도 싼 거 있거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 제가 말씀드린 아이들이 찾아와서 효도 좀 할 수 있게 자녀 방문할 수 있도록 자기 아들 자녀, 며느리들 사는 자녀 요 주변에서 있으면은 더 많이 찾아올 수 있고요. 찾아오는 게 좀 너무 찾아와. 그러면 한 달만 좀 나의 사생활을 한 달만 있으면 한 달 한 번씩만 찾아오면 좋겠다. 이런 분들은 조금 아들 직장 이렇게 사는 데보다 조금 멀리 가면 좀 덜 옵니다. 그래서 자주 안 올 때는 오랄 말 하지 말고 자녀 옆에 가서 좀 사시고, 자녀가 너무 자주 오면 자녀도 좀 멀리 가셔서 좀 본인의 좀 자유로운 인생을 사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제가 뭐 요즘 지난주에 너무 전화가 많이 와가지고 좀 설명을 해드렸는데 없다가 아니라 있다. 그리고 실버타운 들어갈 정도면 충분히 비용적으로 더 유리한 이런 아파트 사고, 가장 중요한 자녀 방문 출, 병원, 편의시설, 결국은 환금성이 중요하고요. 우리가 나이 보통 85세 뭐 넘어가면 실버타운 살려도 안 되잖아요. 우리는 그때는 뭐 노인 요양원 이렇게 들어갈 때 이 처분 못하면 그 짜증나고 힘들거든요. 요거 그냥 월세만 놓더라도 200만 원이 나오면 요양원 들어가는 비용은 나오더라. 그래서 이런 좋은 측면이 있으니까 잘 활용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주 방송을 보시고 그래 실버타운보다 아파트가 좋다는 건 알겠는데 그런 곳이 과연 있나 의구심을 가지셨던 분들은 오늘 조금은 해결이 되셨을 것 같아요. 이와 관련해서 내 노후 계획, 부동산 투자 계획 대표님과 함께 좀 자세히 세워보고 싶다 하신다면 언제든 나가고 있는 무료 상담 전화로 함께 하실 수 있고요. 또 차윤원 대표와 함께 하실 수 있는 무료 세미나 시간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에 예정돼 있는데 어떤 내용으로 함께 하실 수 있는지 자세하게 소개 부탁드려요, 대표님.
네, 일단 세미나 일정이 뭐 금, 토, 일, 수 막 바뀌죠. 근데 수요일에 또 받으시는 수 있는 분들을 위해서 시간을 좀 옮겨놨습니다. 지금 사람들이 자꾸 지금 뭐 폭락한다, 더 2차 폭락이다. 여러분 또 무서웠죠? 무서울 때가 여러분이 투자할 시점이거든요. 이런 때는 어떻게 적응하면서 투자할 수 있는지 저는 여러분들을 부자의 길로 가는 유식한 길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하반기 전망도 좀 보시고 해야 되니까 많은 분들 오셔서 여러분의 부자 되는 데 사용하는 그러한 지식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